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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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져주고. 진짜 잘하네. 자, 됐어요. 손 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흙을 다듬어서, 자, 아까도 했지만 물을 묻혀서 흙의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흙의 중심을 잡는 데까지 어른들이 되는데 1년 걸려요. 여기까지 선생님이 해주는 거야. 자, 이제 밑에부터 천천히 흙의 중심이 잡아지는데, 요걸 우리는 흙을 풀어준다 그러는 거야. 요 흙의 중심이 이렇게 잘 잡아져야 우리가 그릇이 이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김남준?
자, 이제 저기 황토물에서 몽당 이렇게 됩니다.
아이돌 아니야?
따뜻하지?
여보, 딸내미 키워놨더니 기저귀에다가 김남준 쓴다.
요렇게 네 개. 그렇지.
누구?
김남준.
선생님 주세요.
아이돌 이름이래.
그럼 요걸 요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천천히 손가락 끝에 힘을 살살살살 주면서 올라갑니다.
잘 생각하고 하라 그래.
이야, 잘한다. 어때? 점점 키가 막 커지고 있지, 그지? 우와, 정말 잘하는구나. 오, 잘했어요. 다시 콩 가서 담가보고. 자, 손 빼고요. 자, 이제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감싸. 그 피고 되게 감싸는 거야. 그렇지. 자, 그러면서 자, 천천히 위로 올리면서 안으로 힘을 살살살살 줘봅니다. 우와, 진짜 잘한다. 밑으로 내려보고. 나중에 이제 커서 보겠지만 이게 영화에 안 됩니다. 자, 천천히 위로 올려가면서 우와, 안으로 힘을 살짝 주고 <clears throat> 밑으로 내려보고.
오.
<clears throat> 진짜 잘 만드네. 근데 흙이 굉장히 부드럽지. 자, 그럼 됐어. 손 빼고요. 다시 콩 가서 담가봐요. 와, 정말 잘했어요.
준우가 좋아하는 찰흙인데 이건 진짜 찰흙이다, 야.
자, 이제 <clears throat> 요렇게 이제 이쁜 그릇이 만들어지려면 밑에부터 흙이 얇아지면서 키가 커져야 돼요. 요걸 우리는 흙을 얇게 높게 뽑아준다 그러는 거야. 우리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냥 흙덩어리였지만 이제 흙덩어리가 아니고 이제 그릇이 된 거야. 키가 좀 많이 커졌지, 그지? 이만큼 커졌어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이제 꽉 잡으면 찌그러지니까 살살 잡는 거예요. 살살살살 위로 올려보고 밑으로 내려보고. 정말 잘하는구나. 자, 됐어. 손 빼고요. 자, 이제 저렇게 이쁜 컵을 만들려면 모양이 나와야 돼. 우리 연이가 나중에 어떤 컵을 만들지를 스스로 만드는 거야. 이게 중고등학생이라도 쓸 수 있어요. 컵이 튼튼해. 이거 하나, 넷. 자, 이제 손가락 끝으로 해서 요 손에 힘 주면 배가 나오는 거야. 아까 저 언니 하는 거 봤지? 힘을 막 주니까 배가 이만큼 나왔지. 만약에 내가 배가 이만큼 나오고 있다면 안에다 힘을 주면 배가 좀 나오는 거야. 허리가 들어가면 요 손에 힘 주는 거예요. 요거 엄지손가락 피지 말고. 자, 밑에까지 끝까지 들어갑니다. 자, 천천히 위로 올라가면서 그렇지. 아래다 힘 주니까 배가 나오네. 점점 점점, 이야, 이쁜 컵을 만들고 있어요. 오, 바깥에 힘 주려고? 바깥에 힘 주면 입구가 좁아지잖아. 와, 정말 잘 만드나. 자, 천천히, 그렇지. 아래다 힘 주니까 벌어지고. 예, 오, 정말 잘 만들었어요. 와, 이쁘게 만들었네. 그지? 이쁘게 나오네요. <clears throat> 자, 요거 이제 선생님이 다듬어주면.